3230번째입니다. 로봇에 반말 쓰지 마세요. 연남노소 막론하고 반말 들으면 기분 좋나? 사람이든 로봇이든 동물이든 식물이든 경을 쓰라. 로봇이라 반말하다 보면 못된 습관 뿌리내려. 경을 쓰면 존중 우러나니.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로봇 대세 안 되나? 훨씬 더 정교하고 인간 거진 닮은 감성과 외모를 갖춘 그런 진짜 사람보다 더 인간적인 충성스럽고 예의 바르고 욕설이든 반말이든 심지어 구타까지도 감내해주는 그런 반려로봇 말이다. 요즘 챗봇 봄 반말이 대세다. 반말의 장점, 단순 명료하고 이쪽이 우위란 느낌 들게 해주는 거. 뭐뭐 해. 단도직입적 명령 지시 우리 얼마나 좋아하고 즐겨하는가. 더구나 상대 기분 요만큼 더 고려할 필요 없으니 갑질 대상 대타로 손색 없고. 그래도 영어권이면 모를까. 우린 살아온 역사와 전통이 있는데 하루아침에 모두 반말 쓰면 되나? 그러니 로봇 보고도 뭐뭐 해줘요 정도는 돼야 않겠나 싶은 것이다. 연합노소 막론하고 반말 들으면 기분 좋나? 사람이든 로봇이든 동물이든 식물이든 경을 쓰라. 로봇이라 반말하다 보면 못된 습관 뿌리내려. 경을 쓰면 존중 우러나니.